볼보 S80 수리 전문 업체 신호점입니다. 이 볼보고요. 볼보 S80입니다. 요 S80은 여기 운전석 앞문, 뒷문, 뒷밤바 쪽 수리고요. 여기 또 볼보 S80이 들어와 있습니다. 여기도 볼보고요. 이 차도 S80입니다. 다 같은 색상이 거의 다 같은 색상입니다. 요거는 경북에서 오셨는데 펜더 중고 하나 교환하고 범퍼는 광택 내고 문짝까지 수리하는 수리사입니다. 그리고 또 S80이 또 있습니다. 볼보 수리 전문점답게 서비스센터보다 지금 S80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S80이 흔한 차량은 아닌데 또 이렇게 같이 들어와 있고요. 이 차도 볼보 S80입니다. 이 차는 조수석 전체 쪽으로 판금도색 열처리 부스에서 도색하고 있는 수리입니다.
색깔이 뭐죠? 흰색이요.
볼보 S80은 이 차 색상이 좀 흔한 색상이긴 한데 부산에 몇 대 없을 텐데 많이 있지는 않을 텐데 저희 공장에 세 대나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.
FM대로 뭐 등록 교환
볼보 S80 수리 깨끗하게 작업할 거고요.
작업을 하고.
서비스센터만큼 센터 이상으로 수리 깨끗하게 하고 더 싸게 하고 서비스도 AS도 확실한 신호점입니다. 볼보 S80 수리 전문점 신호점이었습니다.